지난화 이야기. 달이는 히드라의 얼굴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SCP-173을 만나게 된다. SCP-173과 눈싸움을 하던 중 옥규와 교체를 하여 빠르게 곡괭이를 구해 SCP-173을 처리하게 되고 멤버들에게 히드라에 대한 정보를 더 알려주게 되면 끝이 난다.
여러분 다 잘 따라오고 있죠?
네네네.
네네네.
갑시다.
그게 여러분,
뭐야?
어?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디아님!
저 좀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시죠?
SCP 재단에서 SCP-2845 주사를 만들어냈는데 성공했어요.
2845요?
네.
2845가 뭔데?
2845는 위협 등급이 블랙인 만큼 엄청 위험한 존재예요. 쳐다보기만 해도 고체를 액체로 만들어버리고 공기를 암모니아로 변경시켜요.
네? 네? 쳐다본 걸로만 해도 그런 능력이 가능한 거면 걸신하기만큼 위험한 존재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꼭 막아야 돼요.
도와주세요. 그 약을 저에게 가져다 주세요.
SCP 재단이 그걸 만들어냈다는 거죠?
네.
그걸 누구한테 주입하려는 거지? 아, 일단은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밤이 좀 늦었으니까 저희 자고 아침에 움직입시다.
네.
아침에 움직여도 괜찮죠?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그럼 저희가 좀 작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 아씨 좀 누추한데 여기서 하룻밤 보냅시다. 다 들어와봐요.
아, 네네네네.
저번에 디안님이 도망을 갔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예, 저희를 좀 떠나긴 했지만 지금 이런 위험한 정보를 알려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네.
저희한테 이런 걸 알려줘서 너무 고맙고 저희가 꼭 막아볼게요. 일단 저희가 SCP 재단에 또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SCP 재단에 또 가야 되는데 디안님이랑 라테님은 가지 맙시다. 여기 계시고 제가 혼자서 그 상황에 판단을 해볼게요.
어, 네.
저를 믿어, 아니요, 혼자 안 갈 거예요.
혼자서요?
혼자 안 갈 거니까 저를 믿어주세요.
네. 알겠어요.
네네네. 일단 많이 늦었으니까 얼른 자고 새벽에 움직이시다.
내일 빨리 움직이죠, 그러면. 내일 아침 뜨고.
네네. 5시간 후에 다 깨워드릴게요, 제가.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네, 그럼.
뭐야. 디안님 안 주무셨어요?
전 너무 불안해서 잠을 못 잤어요.
아, 일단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네. 지금 한 새벽 4, 5시 된 것 같거든요?
네.
제가 사실 좀 빨리 일어난 이유가, 아, 잠시만요. 기지개 좀 필게요.
네.
아우, 뻐근해. 제가 좀 빨리 일어난 이유가, 사실은 저는 SCP-001이에요.
에? 진짜요?
네. SCP-001인데, 저 혼자서 SCP 재단 다녀올게요. 이거 비밀로 해주세요.
혼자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습니다. 저는 무조건 살아 돌아올게요. 비밀로 해주세요. 알았죠?
네. 그럼 믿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네, 고마워요. 다들 저 어디 갔냐 물어보면 모른다 해주세요, 그냥.
네. 네네.
네, 너무 불안해하지 말아주세요. 뭐야?
저 얘기를 다 들었는데
아, 네.
듣고 있자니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아니요. 저 혼자 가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같이 가주면 저야 편하고 좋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위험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리님, 저한테 처음으로 하셨던 말 기억하세요?
네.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를 믿어달라. 절대 해치지 않는다. 라고 하셨잖아요.
아, 네, 그랬었죠.
저는 다리님께 충분히 의지하고 기댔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 다리님 혼자 간다고 하면 저는 다리님이 저희를 의지하지 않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
되게 이기적인 행동이긴 한데, 훈이님,
네?
진짜 죄송해요.
뭐가요?
잠들어라.
어,
어? 후인님 괜찮으세요?
잠든 거예요, 잠든 거예요.
어?
디아님.
네네네.
네, 훈이님이 깨어나면 많이 요동을 칠지도 몰라요. 좀 많이 좀 진정을 시켜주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좀 이기적인 행동인 건 맞아요, 제가. 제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행동이긴 맞는데, 저는 이게 옳은 판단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저 믿고 기다려주세요. 금방 2845의 주사를 구해올게요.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네. 아씨. 혼자 잘할 수 있을까?
거의 다 왔다. 저기 앞에 보이긴 하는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내 힘으로 SCP 재단 혼자 들어가는 건 너무 무리인 것 같아. 이건 죽는 거랑 마찬가지야. 잠시 문의수호신 좀 만나고 와야 될 것 같아. 왔다. 헐. 이거 바로 가봐야겠는데? 어디였지? 저쪽이었나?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이쁜데 여기? 빠르게 빠르게 가보자. 여기 보인다. SCP-001 문의수호신. 이 문 뒤. 근데 저 나무는 대체 뭐지? SCP-001 나와.
여긴 왜 온 거지?
거래를 하러 왔어.
거래? 이미 거래를 하지 않았나?
맞아. 일단 내 거래 들어보고 생각해.
말해보거라.
너의 힘을 빌려줘. 대신 내 힘을 1년이 아닌 한 달로 줄일게.
한 달만 산다는 건가?
응, 맞아. 솔깃한 제안이지 않아?
확실히 솔깃한 제안이군. 그렇게 하도록 하지.
어어어! 거래가 된 건가? 뭐야? 문의수호신의 검? 이게 뭐야? 내 모습 왜 이래? 뭐야, 날개까지? 잠시만, 이런 거면 날아지네! 그러면 날 수 있고 SCP-001에 검이 들어왔으니까 001의 능력이 뭐였지? 근처에 있는 적들을 다 소멸시키는 능력이었나? 이거 한번 해봐야겠는데? 입구에 4명. 이쪽 돌아서 한꺼번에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자, 불타라.